어이 브라더, 뭔 반응이 이렇게 건조해? 오랜만에 보는 형인데 너무 퍽퍽한 거 아니냐?
이, 이 양반이 좀 정신을 좀 혼미하게 하시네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내가 정확하게 그 눈빛을 너한테 읽었는데 임마.
야, 사팔팔오. 너지?
너나 잘하세요.
나 이대 나온 여자야.
나는 저기 모히또 가가지고 몰디브나 한잔 하려니까.
평론가와 일반인 사이 매력적인 영화 미생들의 유쾌한 영화 잡담 씨네마스타 시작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자기소개 전에 게스트가 오셨습니다.
네. 어.
박수 한번 치고 시작할게요.
네.
자, 지금 분위기를 살피느라고 조용히 보고 계신데요.
야, 아, 정말 간만에 녹화할 맛이 나네요, 진짜.
그쵸.
저 자리에 남자가 아닌 적이 언제가
음.
테리 오빠가 이렇게 나긋나긋한 건 처음 봤다.
있었나. 웃고 있는 거 봐. <laughs> 저기서 웃는 모습 처음 보는 것 같아.
막 입이 귀에 걸렸어요.
네.
자, 우리 최유화 배우님 나오셨습니다.
아, 드디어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어서 오십시오.
드디어.
네.
네.
소개를 좀 해주세요. 본인 소개를.
아, 저는 최유화이고요. 비밀은 없다, 밀정 최악의 하루에 나온 최유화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 영화 세 편이 배 감독님 필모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laughs> 막 이런 생각이 드네.
어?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파이팅.
아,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해주셨네요.
그래서 뭐 하여튼 우여곡절 끝에 어, 저희가
네. 네.
아.
비밀 없다 한 게 언제입니까? 꽤 된 것 같은데.
올해 중순?
한, 한 반년 됐나요?
아, 했나요? 제가 뭐라 그랬죠? <laughs> 기억이 잘 안 나서.
아, 전 최고 영화라고 얘기했던 것 같아요.
네, 한 반년 만에 모셨습니다.
네. 아, 지금 밖에 계신 남자분이 매니저분이신가요?
네.
네,
실장님.
네,
아, 실장님?
네, 실장님.
아, 누구신가?
오셨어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니, 인사를 하시길래 누군가 테리 오빠가 갑자기.
자, 그래서 짧게 자기소개해 주십시오. 나머지 떨거지들 빨리.
음.
네, 영화관 사회공헌 담당자 황대리입니다.
네, 황인지 대리님.
네, 배준영입니다.
네, 배 감독님 그리고 영화 만학도 김프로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아, 오늘도 변함없이 후원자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어,
제일 중요한 순서죠.
그쵸.
사실.
쿨 프로그님, 어, 김수원님, 간우, 송영숙, 허풍쟁이 엔, 즐기면서 배우고 잇 님께서 보내주셨어요.
어.
더 썼는데 잘린 것 같은데.
아, 글자 수가.
네, 즐기면서 배우고 잇. 네.
있냐고 물어본 거 아닐까요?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저희가 어, 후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희가 후원금은 어, 밥 먹고 영화 보는 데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더욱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많이 먹겠습니다.
네. 어, 그래서 오늘 최유화 씨가 오셨는데 앞에 이제 설명해 주셨는데 어, 제가 짤막하게 프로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어, 천구백팔십오 년 시월 십일생, 이천십 년 케이비에스 이티비 드라마 스페셜 위대한 개춘빈으로 데뷔하셨어요?
네.
네.
아, 이
음.
네.
개츠비를 약간 어,
네, 맞아요.
음.
네.
그래서 김양역으로 데뷔하셔서 이후에 영화만 제가 뽑았는데 러브콜,
음.
음.
러브믹션, 참관 수업, 사랑의 진영아, 러브픽션.
러브 픽션이요.
아, 죄송합니다.
위키에 그냥 들고 왔죠.
어.
<laughs> 위키에 그렇게 나와 있더라.
위키 이렇게 나왔더라고.
근데
러브
러브믹션.
이런 영화가 있었나
픽션.
러브 믹션이 뭐야?
싶더라고. 어.
그랬는데 아, 러브
정계수
러브 픽션 있어,
픽션.
감독님.
러브 픽션.
네, 알겠습니다. 세시봉.
음.
어, 그리고 비밀은 없다, 최악의 하루, 밀정.
네.
아, 이렇게 뭐 요즘에 아, 최고의 주가를.
야, 올해 영화가 장난이 아니네요.
네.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 네.
내년에도 이제 뭐 작품을 이제 기다리고 계신데
네.
네.
그건 이제 아직 공개할 정도는 아니고 좀
아, 그래요?
네.
기다리시면 내년 상반기 정도에 또 작품 하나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몇, 몇 개나 기다리고 있나요? 열 개?
이럴 때 대충 그냥 세, 세버럴.
일단 하나로 갑시다.
아, 그보다 광고가 더 중요한가?
<laughs> 뭐, 헌원 얻었게, 뭐 이런 거.
<laughs>
선언 얻었게.
아니 사실은 이제 최유화 배우한테 저희가 비밀은 없다 하고 어, 메시지를 제가 보냈잖아요.
네. 네.
저는 사실 다른 건 다 안 궁금하고
네.
네.
어, 제가 인스타 메시지를 보냈는데 과연 그게 어떻게 읽혔을까? 그게 제일
음,
봤어요?
궁금해요.
어,
네, 읽고 씹었죠.
그래요.
<laughs> 씹었다니까 깔끔하게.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쓸데없이 막 메시지 보내는 사람 많죠?
네. 음,
많겠죠.
예.
네.
이제.
어떠셨어요? 그 딱, 딱 읽, 읽고 나서 소감. 아, 왜냐면 다른 배우들도 제가 계속 그렇게 한단 말이에요.
음, 정말 팩트를 듣고 싶으신 거예요?
예.
아, 진짜로.
<laughs> 아, 네.
아니, 그분들도 비슷하게 느낄 거 아니에요.
예, 예, 맞아, 맞아.
네.
궁금하긴 하네.
듣보잡 왜 어디서 와가지고 팟캐스트를 안 들으시는 분들은 더더욱.
네.
음.
뭐야?
네, 맞아요. 그러니까 팟캐스트에 대해서 사실 잘 몰랐기 때문에
그래요. 음,
어.
음.
그래서 그냥 읽고 그게 그렇게 크게 안 와닿았던 것
음,
아.
같아요.
음.
음.
뭐 유니클로 세일보다 별 의미 없는. <laughs> 그냥, 그냥
어.
전, 전 그게 궁금했어요.
음, 그런가 보다.
그 어떤 그, 그거 보니까 유명한 사람이 이렇게 인스타그램이나 페이스북 이렇게 뭐 딱 올리면 라이크가 빠락 올라오고 막 그런 게 있잖아요.
네.
음, 음.
그런 거 없어요?
그런데 그 설정에서 네,
안 뜨게? 아.
꺼놓겠지. 그거 귀찮아서 어떡해.
친구들만 뭐 알림이라든지.
나, 나라면 안 꺼놓을 것 같은데?
<laughs> 네.
<laughs> 아, 어, 반응이 한번 볼까? 따라라라라. 아, 귀찮아.
어,
뭐 이런 거.
어. 아, 그래서 뭐 기분이 나쁘거나 이러지는, 아, 그래요?
어, 전혀요.
아, 아.
네. 방송 듣고 이제 생각 달라지실 수도
다행이다. 아.
그런데 이제 그 메시지가 나중에 시간이 좀 지나면은
있죠.
네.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음,
어,
어, 어, 그래요?
아, 그런 게 있군요.
그래요?
네, 그래서 저는 다시 이제 확인을 하고 싶었는데,
어.
음,
아, 없던가요?
어.
네, 없어서 제가 이제 방법을
아, 그때 지운 거 아니고 보고?
그냥 무의식적으로, 어,
몰랐죠.
<laughs> 에이, 뭐야.
이런, 이런.
지울 기억이 없을 수도 있고.
<laughs> 귀찮게 막.
아, 그, 그 기억이 없을 정도로.
네.
어, 이터널 선샤인처럼 지운 거 아니에요?
아, 어.
아, 그런 신경을 쓴 거고, 그게 아니라 그냥 일괄
아.
그렇지. 아, 그거는 우리가 사겠다는 얘긴데?
삭제, 뭐 이런 거. <laughs> 그렇지.
아니, 뭐 갖다
<laughs>
음,
대봤어. 오라면
아,
음,
거니까.
아니, 아무튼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소속사 실장님한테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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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지가 왔어요. 그 페이스북 메시지가 와가지고, 그 이제 본인이 시네마스타를 듣고 계시고 또
음.
네, 네.
아,
지인이 또 얘기를 하는데 김프로님이 최유화 배우 얘기를 그렇게 하더라.
네. 음.
진짜 사회적 영향력에 대해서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되네요.
그래서
네.
아, 그러니까 연락을 주시라고 해서 제가 잽싸게 연락했죠.
아, 네.
밖에 계신 실장님이신가요?
어, 그렇죠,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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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메일이 돼가지고.
와, 저 오늘의 <laughs> 계속 인사해가지고.
네, 인사 한번 할까요? 네, 네, 네.
네. 아, 아무튼.
어, 근데 제가 그 듣고 나서 이 소속사 이 실장님 페이스북 막 like하고 그랬거든요.
아, 그래요?
어,
그 사진에 계신 분이 저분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어, 진짜 다른 분인가?
음.
저는 <laughs> 사진이랑 같나요?
아, 완전 사진보다 훨 낫네요. 제가 목소리보다 나은 것처럼.
오늘 나는 가만히 있어도 될 것 같아. 가만히 있을게요. 어,
아, 아, 근데 제가 감기가 다 안 나가지고요.
그게 또 큰일이다.
네.
이제 황대리만 컨디션이 너무 좋아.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 위주로 갈게요, 오늘은.
음.
그 컨디션이 좋은 날 저도 별로 없는데.
진짜 감기 조심하셔야 됩니다. 이번 감기가 아주 독하네요.
네.
네.
네, 컨디션 안 좋은 날 별로 없다고 했어야지.
아, 그리고 어저께 제가 녹화를 하고 왔어요.
<laughs> 네.
아, 그,
표본실의 청개구리.
예.
네, 네, 파일럿 프로그램.
케이비에스 일 티비.
예, 봤어요.
네.
인증샷 남기셨던 분.
와, 이거 몇 마디나 나갈지 모르겠는데.
얘기 잘 했어요?
어, 아니, 얘기는 뭐 그냥, 그냥 했는데,
음.
네.
워낙 쟁쟁하신 분들이니까.
음.
아니, 뭐, 딴 얘기는 별로 중요하지 않고 우리 얘기했냐고, 팟캐스트.
아, 했지, 했지. 나갈지 모르겠어.
아, 정말.
어떻게 얘기했어요?
제가 영화 팟캐스트를 하고 있는데 말이죠.
어떻게 어제?
<laughs>
<laughs> 좋았어.
아, 그래요.
아, 제 목적은 그거였는데,
성공했어.
네.
아, 나올지 모르겠어요.
음.
내보내줘야 할 텐데.
많이 부끄럽고 그렇다. <laughs> 어떡하지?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오늘은 이제 최유화 씨 추천 영화,
네.
네.
그래서 이터널 선샤인을 들고 오셨는데, 저희가 이제 혹시 뭐 추천하실 게 없으면
네.
음, 음.
저희가 이제 이렇게 추천해드릴 만한 거를 이렇게 골라드릴 수도 있다
음.
네.
얘기했더니 굳이 본인이 아니다.
네네.
네, 이터널 선샤인을 해야 된다.
이터널 선샤인 해야 되겠다.
네.
네.
이유가 있을까요?
우선 가장 좋아하는 영화기도 하고요.
오.
음.
그리고 겨울에 보면 너무 좋은 영화인 것 같아요.
음.
네.
어.
그리고 보셨던 분들이 진짜 많으시긴 할 텐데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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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보셔도 좋은 영화라서
그죠.
어.
네네.
그래서 들고 나왔어요.
네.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사실 처음 봤어요.
음.
와, 진짜.
<laughs> 아, 왜냐면 그런 거
이, 이,
음.
있잖아요.
이런 데 찾기 힘들다, 진짜.
방청객 반응 넣고 싶다.
<laughs> 무슨 영화 팟캐스트
<laughs>
야유와 함께 막
한다고, 정말.
아, 뭐 이런 거. 어,
뭐 저딴 자식이 막 팟캐스트를 한다고. 아, 근데
네.
부럽다, 진짜.
너무 그러니까 오래된 작품이고 유명한 작품인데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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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사람들이 너무 좋다고 하니까
음.
음.
그 약간의 그런 반발 심리 있잖아요.
그럼 또 뽕 싫어지지.
네.
예, 굳이 아이, 막 그래가지고 미루고 미루다가 나중에 봐야지 하고 있었는데 아, 마침 이제 하겠다고 해가지고 제가 봤는데 제가 생각하고 상상했던 영화하고는 좀 다르더라고요.
그렇죠. 음. 음.
뭘 생각했는데?
어떤, 어떤 상상?
전 그냥 정말 달달한 로맨스가 아닐까, 예, 라고 생각했었는데
음, 정통 로맨스 멜로.
음.
어, 되게 주제도 묵직하고 그래서 오, 좀 약간 색달랐어요.
음. 네.
좋았어요, 나빴어요?
괜찮았어요.
네.
어, 괜찮았어요?
아, 괜찮았다고 해야지.
오, 웬일이래?
여기서는 여기서 나빴다 그러면.
<laughs> 아니, 뭐, 하나 정도는 안
<laughs>
어, 괜찮아요.
좋다고 해도 돼.
나, 나빴다고 하셔도.
음. 어, 음, 네, 뭐.
아, 그래요? 아무튼 네. 그래서 네?
이해는, 이해는 다 했어요?
<laughs>
오, 좋았어.
네.
<laughs> 자, 그래서 아, 오늘도 마찬가지로 뭐 개봉작은 아닙니다만 김프로의 줄거리 소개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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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Clementine, by the way. I'm Joel. Hi, Joel. No jokes about my name.
여느 날처럼 아침에 눈을 뜬 조엘은 회사로 출근하다 갑자기 뭔가에 홀린 듯 몬탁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겨울바다의 하얀 백사장에서 파란 머리의 클레멘타인을 만나죠. 돌아오는 기차 안에서 말을 주고받은 두 사람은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서로에게 고백을 하고 빠져듭니다. 뭔가 익숙한 느낌, 뗄래야 뗄 수 없는 인연처럼 말이죠. 하지만 이 두 사람은 사실 꽤 오래 사랑했던 커플입니다. 두 사람은 사랑하는 동안 꽤 많이 부딪히고 싸우고 또 화해하기를 반복해왔죠. 그러면서 쌓인 상처가 버거울 때쯤 클레멘타인은 조엘에 대한 기억을 지우기로 결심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조엘 역시 충격을 받고 클레멘타인에 대한 기억을 지우기로 하죠. 두 사람의 기억은 아무 일 없었던 것처럼 지워질까요? 기억과 사랑, 그리고 연인을 되돌아보게 하는 영화 이터널 선샤인입니다.
네.
무슨 줄거리 소개 들으니까 남과 여 뭐 이런 거 생각하는 것 같아.
네.
이게 예.
그래요. 뭐 아, 나름대로 그래도 네, 정리했어요.
약간
음.
네.
아니, 뭐, 난 대통령 담아 듣는 것 같고, 좋네.
흑백 영화 느낌.
<laughs>
사과하고 사퇴할까 내가?
음, 네.
<laughs>
저한테 다 이양하세요.
아.
이민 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어, 유아 씨가 아직 어, 지금 분위기에 적응을 잘 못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네. 네.
잘하고 계신데 왜?
네. 그 첫 영화를 언제 어떻게 보셨는지 기억나세요?
네.
되게 보고 싶었던 영화였는데 극장에서는 놓쳤었고요.
음.
어.
나중에 첫사랑이랑 같이 봤죠.
음.
여기서의 선정 이유가 나오는구만.
그렇군요.
듣고 있나?
잘 지내십니까?
<laughs> 잘 지내고 계시죠?
<laughs> 네.
여기 있...
아, 그분은 잘 계십니까?
네, 영화 쪽 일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오, 와.
음.
그러면 어떻게 황 대리님께서 혹시 김프로처럼 이제 어, 소양에 미천해가지고
네.
네.
음.
안 본 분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음, 네네.
음.
기본 정보를 한번 훑어주십시오.
옹색하지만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천오 년도에 개봉을 처음을 했었고요. 그러고 나서 작년 십일월에 재개봉을 했어요. 그래서 시집에서 단독으로 재개봉했었는데 저도 그때 가서 한번 다시 보고, 이게 그 재개봉하는 영화를 보는 뭐 미덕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사실 이터널 선샤인 처음 봤을 때도 좋았거든요. 근데 그 좋다는 인상만 확실하게 남아있는데 내용은 잘 처음에 봤을 때 잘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재개봉할 때 보니까 와, 내가 너무 좋은데 처음 봤을 때 이 정도로 내가 이해하고 좋아했었나? 라는 생각이 다시 들더라고요. 그래서 김프로님한테 여쭤본 게 완전히 다 이해가 되던가요?
음.
이렇게 물어본 게 저 같은 경험이 또 있지 않을까.
아, 솔직히 이따 얘기해줄게요.
<laughs> 쉽지 않아, 이 영화. 쉬운 영화가 아니야.
솔직히 얘기해줄게.
네, 네.
알았어.
네, 그렇, 그렇습니다.
음.
어, 러닝타임은 백사십팔 분이고요. 뭐 다 아시겠지만 미셸 공드리 감독입니다.
네.
미셸 공드리. 뭐 잘 아시죠?
음.
이렇게 뭐 휴먼 네이처, 수면의 과학, 블록 파티, 비카인드 리와인드, <laughs> 그리고 그린 호넷 하나 있고요.
네. 그린 호넷.
<laughs> 그다음에 최근에 무드 인디고랑 마이크로브 앤 가솔린. 이게 이 영화 보고 나서 미셸 공드리 감독이 아, 너무 좋아졌어 해서 찾아보면 약간 어, 좀 내가 생각했던
음.
어, 쉽지 않네요.
거랑 다를 수 있네 뭐
어.
그린 호넷.
이런 생각이. 예.
<laughs> 네.
<laughs> 왜냐하면 이, 이 영화가 특히 이렇게 장점이 되게 빛났던 것 같은데 이제 찰리 카우프만이 쓴 각본을 바탕으로 한
음.
음.
거니까 사실 이 영화만 한 게 아니라 이전에 휴먼 네이처도 같이 했더라고요.
네.
그거 보셨나요, 배관님?
네. 네.
어땠나요?
좋죠?
그래요?
네. 찰리 카우프만이 연출한 영화들도 있는데
이것
음.
나중에 찾아보시면 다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휴먼 네이처 저거 못 봐가지고 찰리 카우프만이랑 붙어 있을 때는 뭔가 좀, 어, 현실의 땅을 현실에 이제 발을 닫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찰리 카우프만이 땡기지 않으면 하늘로 날아다니시는 분 같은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영상에 집중하다가 뭔가 약간
약간 그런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네.
망작도 나오고 뭐 그런 분이라고 들었는데.
네. 근데 비하인드 리와인드 같은 경우는 또 되게 감동적이에요.
음, 음, 음.
어.
네. 소소한 이야기인데도.
음.
음, 다 보셨나요, 여기 나온 혹시?
아니요. 다 보지 못했고 그린 호넷은 안 봤어요. <laughs> 네.
<laughs> 그린 호넷. 그럴 수 있죠. 뭐 보시면 알겠지만 처음에 뮤지션으로 감독이 뮤지, 뮤지션을 좀 활동하다가 뮤직비디오 찍고 그 다음에 저 씨에프 감독으로 유명해져가지고 그 다음에 휴먼 네이처, 뭐 시민의 과학 이렇게 영화를 계속 찍어온 것 같습니다. 뭐 주인공이 이제 되게 지금에 와서는 되게 어, 이름 알려진 그런 배우들인데 이때 당시에 이제 주인공이 이제 짐 캐리. 사실 이때 짐 캐리를 캐스팅한다는 거는 짐 캐리가 웃자, 웃기지 않는 영화를 할 수 있을까라는 의구심을 가지고 있을 때였는데 잘했고, 케이트 윈슬렛, 그 다음에 커스틴 던스트, 그 다음에 헐크, 그 다음에 <laughs> 아, 여기 근데 이름을 외우기 힘들어가지고 마크 러팔로, 어.
음. 헐크라뇨. 이름을 말해줘요, 이름을. <laughs> 음. 네.
그 다음에 일라이저 우드. 이게 뭐 바로 못 알아듣잖아요. 그냥 호빗이라고 <laughs> 얘기해야지 알지.
프로도 아니야, 프로도?
프로도겠지, 프로도.
어, 프로도,
프로도.
어, 프로도와 헐크가 나온다.
프로도. 네. 네, 프로도 헐크가 나오는 이제, 네.
마스, 리들러랑. <laughs> 네.
그 다음에 톰 윌킨슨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이천오 년 개봉 당시에 십칠만 명 동원을 했는데 재개봉할 때 사십구만 명이 봤어요.
뭐.
그래서
오, 야.
음.
영화 업계에서는 이거다, 어, 재개봉이 돈이 된다 라고 한번 방점을 찍어준 영화가 이 영화라, 이 영화 이후에 되게 재개봉하는 영화들이 굉장히 많아졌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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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뭐 저희 안에서도 야, 어, 이거 봐라 이거, 어, 이런 거, 이런 거 발굴해야 된다, 한번 찾아보자 해서 뭐 다 뒤져보고 막 그랬던 적.
음. 그냥 이터널 선샤인을 여러 번 틀어. <laughs> 한 이 년에 한 번씩. 음.
하여튼 네, 뭐 그런 영화고, 뭐 누구나 다 아실 수 있는 영화지만 막상 찾아본 사람은 많이 있을까 싶은 숨겨진 명작이 아닌가 싶습니다.
네. 배 감독님은 어떠셨습니까? 영화.
네? 저한테 물어보시는 건가요?
뭐 좋아하세요? 네. 원래 좋아하세요? 미셸 공드리 영화를?
미셸 공드리 영화, 예, 그리고 미셸 공드리가 그 씨에프랑 뮤직비디오를 되게 재밌는 거 많이 찍고 요즘도 활동을
음, 음.
음.
하는데, 그 우리끼리는 몇 명 이제 이름이 있어요.
네.
좋아하시는 분들 미셸 공드리랑 스파이크 존스랑 조나단 글레이저, 뭐 더 하자면 크리스 커닝햄 뭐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한 명씩 영화를, 영화 쪽으로 다 옮겨왔거든요.
음, 음,
음.
음.
광고, 씨에프, 뮤직비디오를 하다가 영화를 찍으면 뭐 특이하긴 한데 뭐 그림만 있, 있고 뭐 이런 욕을 먹을 소지가 있잖아요.
이렇게 된다. 음, 음.
근데 이들은 다 영화를 굉장히 잘 찍어요.
네. 음.
아, 또 있네. 토니 스콧이랑 리들리 스콧도 있죠.
어, 토니 스콧, 리들리 스콧은 뭐 예전에 이제 이미 씨에프계를 평정하고 넘어온 사람들이고, 근데 미셸 공드리 같은 경우는 거-, 거의 독보적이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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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이터널 선샤인을 예전에 보고 잘 안 찾아보다가 행복할 때 보면 이게 별로 느낌이 <laughs> 그렇거든요. 저는 뭐, 어, 저 뭐,
어, 아, 그래서 나 느낌이 없었나?
행복하시나요, 요즘에?
음, 네, 음, 그래요.
그럼 행복하지. 아, 우리 저 와이프가 듣고 있기 때문에 <laughs> 출퇴근길에 듣습니다.
어. 네. <laughs> 행복해야죠.
예.
네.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더욱 행복하시지 않나요?
아이, 행복하지.
네, 행복하죠.
예.
네.
<laughs>
제가 근데 작년, 재작년에 되게 재밌게 <laughs> 이터널 선샤인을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아,
아, 아, 정해봤어요?
집에서. 네.
음.
뭐 몇 개 있잖아요. 뭐 오백 일에서 뭐 이터널 선샤인, 허, 뭐 이런 거를 혼자 이제 혼자 궁상영화제를 했었는데 다시 봤더니 정말 너무 잘 만들었더라고요.
그럴 때가 있지. 예.
음,
음.
네. 그리고 이 생각해보니 행복하지 않은 좀 우울한 사람이 이 영화를 보면 이만큼 행복한 엔딩이 있을까? 현실적이면서도 행복한 엔딩이 있을까?
음.
음.
희망에 가득 차게 하고 이제 또 좀 반병 먹고 전화하게 만들지 않을까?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드는 뭐 그런 영화.
유아 씨는 몇 번 보셨어요?
제가 본 영화 중에서 가장 많이 본 것
음,
아, 진짜요?
와.
같은데, 네.
음,
몇 번?
몇 번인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그래도
네,
음,
거의 일곱 번, 여덟 번?
네,
오, 그 어떻게 볼 때마다, 보실 때마다 느낌이 좀 다르던가요?
네. 어, 찾는, 찾아지는 부분이 있는 것
어,
네,
음.
같고, 그리고 일단 저는 그 분위기랑 오에스티도
네,
음.
너무 좋아하고요.
어, 좋죠.
어,
네,
제가 처음에 이제 그 영화를 봤을 때는 이제 짐 캐리도 재발견이었지만 케이트
음.
음, 네,
아, 예.
윈슬렛한테 완전 반해서 그 다음부터는 이제 케이트 윈슬렛이 나오는 영화들을 이렇게 따라서 보기
오, 그쵸, 그쵸. 음,
음.
시작했었고,
음,
음,
그리고 일단 미셸 공드리 감독이 가장 현실과 비현실 그 경계를 너무 잘
음.
네, 네,
나타내시는 분 같아요.
어,
그리고 좀 저랑 감성이 확실히 이렇게 맞는 부분이 있어서
음.
오,
네,
제가 꿈을 정말 기억을 잘하거든요.
아, 진짜요?
음,
어.
오,
매일 꾸고 매일 거의 잘 기억을 해서 그 수면의 과학을 보면 남자 주인공이 현실이랑 꿈이랑 좀 착각해요.
네, 네,
음,
구분을 잘 못하는데 저도 그럴 때가 있었고
음.
음,
오,
음.
그리고 뭐 상자로 뭔가 말을 만든다든지 아니면 진짜 구름을 만들고 뭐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되게 좀 비현실적인 장면들이 나오잖아요.
네, 네,
네,
음.
근데 제가 꿈에서도 만약에 손이 잘리거나 혹은 손톱이 빠졌는데 그게 무섭거나 막 잔인한 게 아니라 갑자기 뭐 종이인데 파스텔 톤으로 뭐 손톱이 이렇게
음.
음, 네,
평평하게 돼서 막 그런 거를 보면서 아, 미셸 공드리 사실 그 무드 인디고도 저는 극장에서
오,
네, 네,
봤는데 옛날 작품처럼 좋지는 않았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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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뭔가 저랑 감성이 뭔가 이어지는 부분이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저는 그냥 마냥 좀 저의 한 부분을 가진 분 같아서 좋더라고요.
네.
어, 야.
네.
여, 그러니까 영화를 만들었는데 누군가 나와서
그러니까 추천을 했겠죠. 네. 네.
어.
네.
나의 한 부분을 가진 것 같은 영화다.
네.
야.
뭐 이러면서 추천을 하면 진짜 기분 좋겠다.
저도 그 배감독님의 녹색문 보면서 <laughs> 나의 한 부분이 영화에 있구나.
조용. 조용.
어, 그거 어떻게 볼 수 있나요?
아, 저.
네이버 그 쳐보면 돼. 네이버 바로 나와.
아,
아, 그냥, 그냥 이번에 한 번에 말해줄게요. 그 네이버 티비 캐스트가 있어요. 거기 이제 한예종 뭐 페이지 비슷하게 있더라고요.
네.
거, 거기 이렇게 보면 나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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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꼭 보겠습니다.
그러지 마시고요. <laughs> 이터널 선샤인 한 번 더 보시죠.
에.
아, 죄송합니다.
아, 저는 사실 처음 봤을 때 로맨틱 코미디를 상상하고 봤는데,
네. 네.
짐 캐리도 나오고 하니까.
네, 그냥 그럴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무슨 뭐 브루스 올마이티 뭐 약간 뭐
음.
음, 음.
이런 비슷한 분위기겠거니 하고 봤는데 한 삼십 분 넘게까지
음. 네.
음, 음.
어, 이게 정체가 뭘까?
<laughs> 또 정체 파악을 하시게 됐군요.
네, 정체가, 정체가 뭘까? 이게 <laughs>
참 영화 힘들게 본다.
아, 근데 정말 아이와 같은 마음으로 보는 이 얼마 자세 얼마나 좋죠, 좋죠.
아, 정말 궁금했어요. 왜냐면 저의 기대하고 너무 다르니까 일단.
네.
그냥 아이야, 아이. <laughs>
네.
아, 그래서 그 한 중반쯤 보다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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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제 이건 유아 씨가 가지고 온 거니까 뭔가 깊은 뜻이 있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마구 깔 수 없으니까 제가 이제 리뷰들을 막 찾아봤지.
음. 그래요. 네. 네.
그 이 영화를 주제로 한 리뷰들을 막 찾아보니까 아, 제가 생각하지 못한 심오한 것들을 막 가지고 있기도 한 하거니와
네. 음. 네.
음.
그 이제 뒤에 뭐 같은 장면이 이제 반복되기도 하고 뭐 이런 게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아, 요렇게 연결되면서 뭔가 나름대로 뜻이 있구나
네.
네.
하는 생각을 하고 다시 보니까 그때는 이제
음.
음.
집중해서 아, 어떤 주제의식을 가지고 있는 영화구나 하고 보니까 그때는 이제 되게 좀 다가왔어요.
네.
근데
재미없었던 것 같은데.
음. 근데 사실 이,
<laughs>
중반까지 볼 때는 잘 몰랐어요, 솔직히.
음. 그냥 이 영화가 심오하게 볼 영화가 <laughs> 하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아,
그러니까 뭐 그냥
음.
음.
오, 하면 되게 재밌다, 신기하다, 뭐 저런 상상력을 발휘하다니, 뭐
음.
그 제가 이제 그런 거를 화면 가지고 장난치는 걸 좀 싫어하거든요.
이제 음, 음, 아, 그래요.
음.
예, 예.
맞죠, 맞아, 그치. 음, 음, 리얼하게, 음, 네.
화면 가지고 뭐 막 이렇게 화려하게 장난치는 걸 제가 별로 안 좋아해서.
다 싫어했던 것 같아, 내가. <laughs> 뭔가 딱히 기준이 있었던 것 같진 않고.
음, 아니요, 근데 그 나름 기준이 있죠.
아, 있어요,
네,
어, 그래요?
기준이. 저도 찾아가고 있어.
네, 네. 왜 그래요? 찾아가시는 분한테.
아, 근데 그 중반까지는 이제 어떤 의미를 가진지 모르니까 막 또 중간에 나오면 뭔가 막 맨인블랙처럼 막 반짝반짝하게 해가지고 신기술을 가지고 뭔가 기억을 지우고 이런 게 아니고
음, 네. 음, 음, 음.
음, 음,
정말 무슨 동네 소아과 같은 데 가가지고
그렇죠.
음,
기억을 지운다고 하고 막 앉아 있으니까
음,
네.
이게 도대체, 이게 도대체 뭔 영화지?
음,
음, 음, 네.
해서 좀 의아했었는데 이제 다루는 내용을 이제 알고 보니까 어, 나중에는 되게 괜찮더라고요.
네. 네.
네.
만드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자극을 주는 영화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왜냐면 똑같은 부분에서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어, 저거 그냥 저렇게 하면 되네? 쿠킹 오일 가지고 <laughs> 대충 만든 다음에 번쩍번쩍하면 기억이 지워지는 병원이 있다고 치고, 그리고 그냥 내용을 전달해도 사람들이 아무 뭐 이상함을 못 느낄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또 하게 하기도 하거든요.
어. 음.
만드는 사람들 입장에선. 그리고 뭐 더 이런 이제 궁금해진 게 김프로님이 수면의 과학을 보면 더 황당하게 느끼실 수도 있겠다라는 <laughs>
음.
그럴 수도 있죠.
생각이.
아니, 각오를 하고 보면 괜찮아요.
네, 가, 각오를 단단히 하시고 <laughs> 보시면 이게 뭐야 이러면서.
중간에 끌 거야.
네.
<laughs> 지금 네, 저도 갑자기 생각나서 찾아봤는데 제작비가 이천만 달러네요.
왜, 음.
어, 되게 싸게 찍은
네, 네.
음.
그럼요.
영화라.
그 비싸게 들어갈 데가 없잖아요.
그렇죠.
그쵸 뭐.
근데 이걸 또 찾아보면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공을 들여 찍은 장면들이 많거든요.
음.
근데 또 특히나 굉장히 아날로그인 것처럼 표현을 하려고 정말
음.
그렇다면서요.
애를 많이 쓰는
예.
네.
찾아보니까.
감독이라.
네.
근데 또 생각하지 못한 부분에서 씨지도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게 씨지가 아닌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막 되게 애를 많이 쓰는 그런
음.
막 사 미터짜리 냉장고 만들고 막
감독이기도 하고.
그쵸.
삼 미터짜리 탁자 만들고 막 그랬다면서요.
네. 네.
음.
그 싱크대,
어.
음.
욕조보다 큰 싱크대도 만들고,
음.
음.
뭐 그런 것들을 보면 굉장히 재밌죠.
유아 씨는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아이, 나는 이 장면이 너무 좋더라 하는 걸 몇 가지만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나요?
네.
장면이?
어, 저는 오프닝 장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
음, 음, 맞아요.
짐 캐리,
자다가, 자다가 깬.
네.
네, 자다가
음.
어.
깨고 그리고 또 운전하면서 막 우는 장면 있잖아요.
네, 네.
어.
네.
그러면서 이제 영화가 시작되잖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때 짐 캐리를 저는 처음 나왔을 때부터 어, 재발견.
음.
<laughs>
어, 그래요?
맞아요.
오.
네.
저도 계속 웃긴 캐릭터로만 생각을
음.
음.
했었는데 진짜 눈물 같고
네.
음.
어.
네, 그리고 그냥 케이트 윈슬렛의 어, 모르겠어요. 장면을 뭔가 꼽지는 못하겠고
음.
음.
머리카락 색깔.
머리카락 색깔도
아, 근데 진짜
<laughs> 네.
좋고 그냥 성격도 너무 재밌었고.
케이트 윈슬렛은 그 여태까지 봤던 영화들 중에
네. 음.
네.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어, 그 케이트 윈슬렛 또 그렇게 꼽았더라고요. 자기가 했던 역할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역할이라고.
어, 그쵸, 그쵸.
음.
네. 어, 너무 그 사랑스러운 막 그, 막
네, 네.
음.
연기를 너무 잘해가지고 두 개를 갑니다.
근데 이게 두 개로 가나요? 한 개로 가나요? 두 개로 가요?
네.
음, 다 얘기하는 것 같아가지고.
음, 음.
음.
그, 네.
곧 끝납니다, 이제.
네.
그, 그 찍을 때도 굉장히 막 우리 막 재해산 독립영화 찍듯이 막 되게 재밌게 찍었더라고요.
<laughs> 네. 음, 음.
음.
그 길거리 축제 코끼리 막 퍼레이드 장면 이런 경우는 그 동네에 찍다가 있어가지고 가서 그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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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찍었대요.
아, 진짜요?
씬을
몰랐어요.
오.
만들어가지고.
오.
그리고 조명 같은 것도 거의 안, 막 진짜 같고 안 한 부분들도
네.
음.
많은데 그게 그 짐 캐리랑 케이트 윈슬렛이 할 때마다 너무 자기들 멋대로 자유롭게 해가지고
어.
음.
첫 테이크에서는 소파에 앉아서 했는데 두 번째 테이크 할 때는 막 돌아다니면서 하고, 그러니까 그런 걸 그냥 다 허용한 채로 이제 그냥
음.
네.
굉장히 자연스럽게.
감독이 연출을 그렇게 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냥 배우의 자율성에 되게 많이 맡겨가지고 상황만 설정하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는 연출을 하는 것 같은데 처음엔 되게 힘들었다가 나중에 갈수록 좀 적응이 돼서
음. 네.
음.
음.
많이 발현이 된 것 같다.
네.
뭐 그렇게 얘기하고 그 제가 또 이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영화 그것도 찾아봤거든요. 디비디 서플도
음.
음,
봤던 기억이 있는데 거기 보면 이 프랑, 프랑스 사람이잖아요.
네.
이게 영어가 완벽하진 않아요. 그래서 자기가 막 얘기하다가 내가 무슨 말 하는지 알겠냐 막 그러면서 되게 수다스럽다가 막 엉뚱하다가 막 그런데 감독이 되게 자유분방하구나.
음.
근데 자유분방한 감독은 많거든요. 근데 그게 영화 안에도 그, 그대로 묻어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그 저는 저도 첫 장면이 좋은데 볼 때마다 기분이 좋아지는데 이 짐 캐리 나레이션 나올 때 목소리가 되게 듣기가 좋아요.
음,
내가 남잔데도 <laughs> 이상한데. 그러니까 짐 캐리가 그렇게 약간 자다가 방금 깬 듯한 목소리로 혼자 이렇게 나레이션을 할 때부터 그냥 마음이 확 가거든요.
음,
음.
음.
그 일단 잠옷이 너무 이뻐.
네, 또.
그 짐 캐리, <laughs> 짐 캐리 그 있는 잠옷, 예, 짐
아, 짐 캐리 잠옷이요?
네, 방, 방도 많이 들죠.
캐리 어, 방도 딱 좋아요. 그러니까
파란 돈.
차, 차도, 차도 되게 많이 들죠.
예, 파란 톤 차 차는 뭐 좀 더 각져야 될 것 같은 <laughs> 느낌이 있긴 한데 아무튼 그 미술들도 너무 마음에 들고,
네, 네, 아기자기.
어, 저 생각났어요.
음,
네네.
가장 좋아하는 장면이 그 서점에서 케이트 윈슬렛한테 이제
음, 음, 음. 발렌타인 선물,
때 말고요.
패트릭?
음, 그때 말고,
패트릭?
그 케이트 윈슬렛이 사라질 때 둘이 만나서 이제 얘기를 하다가 이제 사라질 때 그 케이트 윈슬렛이 기억해달라고
아, 네네, 음,
음,
할 때 그 장면 때 되게 좋았어요.
네,
음,
그게 되게 이미지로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음.
음,
음,
사이트 뭐 그런 데 보면은.
아, 맞아요,
근데 딱 이렇게 한, 보통 이제 하나의 케이트 윈슬렛이랑 짐 캐리가 같이 있는 거, 그리고 그 밑에는 뭐 케이트 윈슬렛이 없이 이제 짐 캐리만 있는
음.
네,
사진인데 그 몸 태도에서부터 그 연기 감정이 느껴져요.
음,
어.
음,
음, 음,
그래서 아, 진짜 연기 잘하는 배우들이구나.
음.
네,
어깨 처짐이라든지 막 그런 것만 봐도 너무
음.
음,
슬퍼 보이고.
음.
네,
그쵸. 아, 연기 잘하죠. 어, 진짜 잘하죠.
네, 그쵸.
잘하죠.
네.
그 짐 캐리라는 배우가 사실은 지금 거의 영화에 거의 안 나오다시피 하고 있는데
네.
음.
사실 거의 모든 장르를 연기할 수 있는 유일한 배우거든요.
음, 음.
어.
헐리우드에서. 코미디도 되고 어, 액션
액션도 했나요? 액션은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했죠, 배트맨.
스릴러, 음, 배트맨에서 리들러
아, 그런가?
<laughs>
오, 아, 그러네.
그 화려한 봉술, 예.
음,
얘가 뭐 초대형 블록버스터도 하고
음,
어.
원탑 영화도 했고 스릴러도 사실 많이 찍었거든요.
많이 했고. 음,
음.
코미디에서도 마냥 웃기지 않은 약간 이상한
음,
그렇죠, 그렇죠.
뭐 레이어가 있는 연기들도 많이 했고 한때는 헐리우드에서 그 개런티가 일 위였어요.
음,
어.
그냥 부동의 일 위였는데 지금 그냥 좀 영화에 많이 안 출연해서 좀 아쉽다.
음.
네.
그런 느낌이 들죠.
유화 씨는 영화를 고르실 때 기준이 있나요?
그냥 재밌어 보이는 거랑 제가 좋아하는 배우들이 나오는 거예요.
출연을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 출연,
아니면 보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감독님이라든지.
출연, 출연.
아,
출연.
음,
출연이요?
출연을.
음, 보는 거.
아, 저는 제가 너무 광해.
<laughs> 갑자기 왜 출연을 얘기하나 싶어서.
아니, 영화, 당연히 영화는 좋아하는 사람들 나오는 거 보는 거 아니야?
아, 그, 아, 그래요.
<laughs> 아,
예.
아, 네.
왜냐면 궁금한 게 그 전에도 제가 한번 잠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 시나리오를 누가 좀 봐달라고
음, 음.
음,
저한테 부탁을 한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시나리오를 봤더니 아, 이거 별로야.
네.
근데 저 같으면 뭐 고민할 여지가 이만큼도 없을 것 같은데
음,
음,
고민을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야, 이게 나름의 기준들이 좀 있는 건가 뭐 이런 게 좀
음,
어, 다들 이제 고르는 관점은 다 다르신 것 같은데, 저 같은 경우는 우선 시나리오가 정말 재밌어야 되고요.
궁금하더라고요. 예. 음.
음,
좋아야 되고, 혹은 만약에 시나리오는 잘 모르겠는데 감독님이 만약에
음,
어.
전작이라든지 뭔가 같이 하고 싶었던 감독님이면 이제 감독님 시나리오 중심으로 저는 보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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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알겠습니다.
어. <laughs> 뭐야?
<laughs> 뭐야?
아니, 뭐 좀, 좀
그 궁금한 게 답이
갑자기 생각했어.
다를 게, 다른 게 있을 줄 알았지.
됐나요? 아, 다른 게? 다른 게 뭐, 볼드체냐, 이탤릭체가 많이 들어가냐, 뭐 이런.
다른 게 뭐가 있어?
전, 예.
아니, 뭔가 이렇게 좀 딱 느낌이 오면 무조건 한다. 아, 뭐 하여튼 그냥 궁금했어요.
음, 저는 줄간격 같은 거 봐요.
네. 아, 진짜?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이상하게 리액션 해가지고. 음, 망했다.
자, 이거는 뭐 재개봉한 영화는 아니기 때문에, 어, 일단 보신, 팟캐스트를 듣는 분들 정도 되면, 어, 다들 한 번씩 보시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은 드는데요.
네. 네. 네.
혹시라도 안 본 분들이 계시다면 저처럼 어, 찾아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어, 영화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은 이 부에서 저희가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좋아요, 구독, 공유, 알림 설정 필요합니다.
필요합니다.
안녕!
안녕.